일 차 산행을 마치고 이 차 산행을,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. 아, 분위기는 어, 지금 날이 좀 더운데 바람도 잘 불고 어, 소나무도 있고 이게 숲이 우거지질 않고 이제 보시면 부엽도 그렇게 엄청 많이 깔려있는 편, 하발지인데요. 여기가 그렇게 많이 깔려있는 편이 아닙니다. 예, 그래서 분위기는 참 좋아서 이쪽을 탐험하려고 하는 중에 <laughs> 와, 저쪽에서 멀리 요게 보였어요. 이게, 이게 보여가지고 서반인 줄 알고, 서반이나 호피반인 줄 알고 위에서 보다 보니까 난이면 호피반이나 서반으로 가겠구나 하고 왔더니 난이 아닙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아, 문이 진짜 속았습니다. 아, 문이 진짜 기가 막히게 들었는데 아, <laughs> 참 웃깁니다. 웃겨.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난은 아닌데 이렇게 방이 들어있어요. 이게 조금 이런 게 좀 보이니까 양지도 좀 바르고 바람도 잘 불고. 아, 참 오늘은 어떤 개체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보기는 할 수, 오늘은 나는 좀 몇 개는 볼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아, 근데 멀리서 봤을 때 아까 여기 난초였다면은, 저기 난초였다면 이렇게 보였거든요. 아, 그래서 음? 뭔가 좀 기대를 하고 왔는데 난이 아니네요. 아, 낚였습니다. 낚여. 아, 산 타면서 뱀도 보고, 요즘은 뱀이 그 양지바른 쪽으로 어, 땅굴에서 이렇게 나와서 있기 때문에 어, 잠깐 간식을 먹으실 때나 음? 그럴 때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저도 잠깐 간식 먹으려고 이렇게 자리를 잡고 양지 쪽으로 앉아서 간식 먹는 중에 어, 그래도 다행히 그 꽃뱀이었어요. 유혈목이라 독사 쪽이 아니라 그냥 도망가더라고요. 도망가서 뭐 영상을 찍을 시간도 없었지만, 아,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뱀이 한 일 미터는 안 되고 한 칠십 정도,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던데, 아, 요즘은 뱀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, 어, 벌, 음, 이제 벌이 또 이제 극성인 것 같아요. 벌, 날파리 그런 것들 좀 조심하셔야 되니까, 어, 구독자님들께서도 산행하실 때 하시게 되면 안전장비 꼭 착용하시고요. 장화부터 장갑, 그 다음에 그 발목에 요즘에 용접각반이라고 있는데 그런 것도 착용하시고 하시면 좀 뱀이나 이런 물리, 물렸을 때도 물리진 않겠, 않으시겠지만 조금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런 걸 좀 조심하시고 안전산행하시고. 와, 근데 난이, 아, 기분이 좋다 말았네요. 저 멀리서 보면서 아, 뭔가 있, 있다고 생각하고 내려왔는데, 아, 안타깝습니다. 네.
정말 안 보이네요, 난이. 이렇게 안 보일까요? 그냥 밭자리 투어만 해야 되나. 근데 아직은 어, 신화철이 아니라서 작년에 그 밭자리 지금 가봐야 어, 이제 많이 사람들 손도 타셨을 거고, 그래서 개척산행 위주로 하고 있거든요. 제가 개척산행 위주로 하고 있는데, 와, 여기는 묘들이 엄청 많네요. 근데 이제 이 묘자, 묘들 많이 있는 곳에 난초들이 가끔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군락지를 이루고, 아, 이런 데가 오히려 잘 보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쪽 주변을 한번 더 잘 살펴보고요. 나올 거는 같은데 안 나오면 또 다른 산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어르신 죄송합니다. 아유, 관리를 안, 해, 안 하셔가지고 묘자리 위에 나무들이 많이 올라와 있네요. 아, 그래도 바람은 불어서 시원하네요. 바람이 불어서 시원은 한데 난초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난초가 안 보여요. <laughs> 참 어떻게 된 건지. 자, 또 좋은 개체가 나오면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난초 정말 안 보이네요. 아, 난초 산행하는데 난초는 안 보이고 뭐 이상한 그 운지버섯인가요? 그 고목나무에 엄청 지금 징그러울 정도로 이렇게 다다다닥 붙어 있네요. 예, 나무가 끊어지면서 이렇게 쓰러졌는데 와, 엄청납니다. 와, 징그러울 정도로 엄청 붙어 있습니다. 이게 버섯 종류는 제가 공부를 안 해서 이 어떤 버섯인지는 모르겠는데 운지버섯 같아요. 운지버섯. 운지버섯일까요? 상황버섯? 운지버섯일까? 아, 알면 뜯어가겠는데 몰라가지고. 아, 아, 난초 정말 안 보이네요. 이게 벌써 네 번째 산인데 그래도 한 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찾아보고 어, 더 좋은 개체가 나오면 영상을 담도록 할게요. 아, 뭐 난초를 좋은 걸 못 보더라도 좀 만나봐야 되는데, 아, 너무 안 보입니다. 풀이 너무 많아서 이제는 찾기가 좀 어렵네요. 예, 좋은 개체 나오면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